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뜨개실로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재료를 만들어서 요리를 해볼 거예요. 오늘의 요리는 새우 소금구이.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 짜잔! 제가 만든 귀엽고 통통한 흰다리 새우예요. 수염도 있고 꼬리도 있어요. 너무 이쁘죠? 자, 새우를 준비해주세요. 짜잔! 상큼한 레몬! 너무 귀엽죠? 레몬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하얗고 굵은 천일염도 준비해주세요. 요리를 시작해볼게요. 짠! 도마를 준비해주세요. 칼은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사용해주세요. 자, 레몬을 반을 썰어볼게요. 짝뚝! 잘랐더니 짜잔! 반쪽짜리 레몬 완성! 자, 레몬을 더 얇게 썰어볼게요. 썰었더니 짜잔! 크기가 다양한 레몬이 완성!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자, 썰은 레몬은 그릇에 담아볼게요. 이번에는 냄비를 준비해주세요. 인덕션 위에 냄비를 올리고 뚜껑을 열고 준비된 호일을 썰어주세요. 호일 위에 굵은 천일염을 뿌려주세요. 솔솔솔솔. 그래서 넓게 펴주세요. 그리고 짠! 레몬도 같이 새우를 구워주면 향도 맛도 좋답니다. 자, 흰다리 새우를 올려볼게요. 새우색이 하얀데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자, 뚜껑을 닫고 불을 위험하니까 조심히 달아주세요. 짜잔!
새우소금구이 완성! 뚜껑을 열어볼게요. 조심조심. 와, 너무 맛있겠죠? 어, 뜨거워. 자, 완성된 새우. 짠! 구워진 새우 어때요? 어머! 너무 귀엽죠? 자, 완성된 새우를 그릇에 담아볼게요. 짜잔! 새우소금구이 세팅을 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자, 여기에 레몬 조각을 쭉쭉쭉쭉쭉쭉 짜서 머리도 똑 떼서, 아, 맛있다. 그리고 소스를 찍어서 먹으면 돼요. 너무 귀엽죠? 자, 오늘 제가 뜨개로 만든 새우소금구이를 완성해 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 보이죠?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재료를 갖고 와서 요리를 소개해 볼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